이런 가운데 공청회 한번 열지 않은 LA시는 오늘 오전 시청 앞에서 공청회 대신 노숙자 쉘터 설치를 지지하는 시위를 열었습니다. 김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We must act. We must act now. We must act today.
노숙자 shelter 설치 지지를 위해 모인 사람들. 오늘 시청 앞에는 버몬트 shelter를 지지해달라는 서명을 요구하는 부스까지 마련됐습니다. 모두 허브 웨슨 시의장이 주도한 것입니다.
The reason why this is urgent is because thousands of people are going to sleep on a concrete mattress.
2주째 계속되는 한인타운 주민들의 반발에도 허브 웨슨 시의장은 shelter 설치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과 몇몇 시의원들도 노숙자들을 위한 문제를 다 같이 해결해야 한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Well, count me in too, because I understand fear, and we will confront it. We will not dismiss it. We will have as many meetings as it takes, but we know the solution.
이 자리에는 타운 노숙자 shelter를 지지하는 한인단체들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일부는 한인사회의 지역 이기주의 비판론을 해명하기 위해서였지만 일부 또 다른 단체는 적극적으로 시의 결정을 지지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I have to say at the same time, the situation with Koreatown is heartbreaking. The conversation with stakeholders in Koreatown was not what it should have been. We could have done this in a different way and not come to this kind of conflict.
시의회는 다음 주 22일 노숙자 문제 소위원회 특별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 한인들의 반발을 의식한 듯 이날 회의 안건에는 버몬트 부지에 노숙자 임시 shelter를 설치하는 방안의 타당성을 검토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발언권을 신청할 경우 주민들에게도 발언권이 주어지기 때문에 커뮤니티 의견을 시의회에 직접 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인들은 노숙자 shelter 설치 자체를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청회 한번 하지 않은 채 일방적 결정을 내린 LA시의 말대로 10지구를 통틀어 한인타운의 노숙자들이 가장 많다면 주민들을 설득시키기 위한 근거와 자료부터 공개해야 할 것입니다. KBS 뉴스 김지은입니다.